의원 여러분, 이춘희 시장님과 최기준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담반곡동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이윤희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 분 자유발언에 소중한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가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여름 기록적인 폭염과 집중호우로 인한 농수산물의 가격 변동이 명절을 앞둔 시민들의 걱정거리일 것 같습니다. 관계 공무원들께서는 전통시장과 농수산물의 가격 변동을 파악하고 물가 안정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웰다잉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통해 내 삶의 주체가 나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 동시에 타인의 생명과 삶 또한 존중하고 배려하는 세종시의 웰다잉 문화 조성과 확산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웰다잉이란 인생을 아름답고 품위 있게 마무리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공식적으로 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이천 년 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지 십칠 년 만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인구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칠백이십오만 칠천이백팔십팔 명이며 이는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로 유엔이 정의하는 고령사회에 들어선 것입니다. 프랑스가 백오십칠 년, 영국이 백 년 걸린 고령화 사회에서 진입이 우리나라에서는 불과 십칠 년에 불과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고령사회의 도래는 웰빙에 대한 인식 확대가 행복한 죽음을 맞이하는 웰다잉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며 사회 전반을 아우르는 중요한 복지정책의 패러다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평균 연령이 삼십육 점 칠 세인 젊은 도시입니다. 이천십육 년 자살률 통계에 따르면 삼십 대와 오십 대의 자살자 수가 현저히 높게 나타나고 동지역보다는 읍면의 수치가 높게 나타납니다. 특히 청소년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주목해야 할 상황입니다. 미국과 독일, 일본 등 선진국에서는 이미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초중고교의 교육과정에 웰다잉 관련 교육을 필수 과정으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인생의 참살이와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사람 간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려 자살과 범죄 예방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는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의 생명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며 청장년층에게는 품격 있는 죽음을 준비해야 한다는 인식 변화와 함께 장례 문화의 변화, 가족의 눈으로 바라보는 죽음에 대한 공감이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 세종시에서도 시민들이 웰다잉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준비를 통해 마지막까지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웰다잉 문화 조성과 확산을 위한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웰다잉 교육이 공교육 영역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청소년들이 내 생명의 소중함과 타인의 생명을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둘째, 웰다잉은 개인이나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문제로 간주하고 시 차원의 조례 제정과 더불어 지역사회와 종교계에서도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대전시와 경기도를 비롯한 타 지역에서도 관련 조례 제정을 통해 예산과 행정적 지원을 하며 문화 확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셋째, 웰다잉을 위한 전문 인력 양성이 필요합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전문가로부터 웰다잉에 대한 인식과 삶의 질 변화를 가져오는 상호작용이 필요합니다. 이 밖에도 보건의료 및 교육 분야에 대한 정책적 지원 연계가 가능하도록 세종시와 지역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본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